단순한 모험 소설을 넘어서 미국 사회의 심장을 꿰뚫는 위대한 고전이죠. 허클베리 핀의 모험, 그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요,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질문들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자, 보세요. 마크 트웨인은 시작부터 독자들한테 딱 경고장을 날립니다. 이 이야기에서 동기나 교훈 같은 거 찾으려고 하지 마시오. 이거 뭐 거의 협박이죠? 이 도발적인 문구는요, 이게 그냥 평범한 모험담이 아니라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러니와 반항으로 가득 찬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 모든 이야기를 이끌어갈 우리의 화자 허클베리 핀이 있습니다. 꾸밈없고 아주 직설적인 목소리를 가진 친구죠. 진심으로 허크핀이라는 이 마지막 인사말에 허크라는 인물의 모든 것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 갈등은 바로 이겁니다. 허크는 자신에게 진짜 자리를 내어주지 않는 사회로부터 어떻게든 벗어나야만 합니다.
허크가 탈출하려는 문명이라는 건요, 이 슬라이드처럼 아주 극단적인 두 얼굴을 하고 있어요. 왼쪽에 더글러스 과부댁은 숨막히는 규칙과 경건함의 감옥이고요. 오른쪽에 아버지 펩이 있는 오두막은 예측 불가능한 폭력과 무지의 감옥이죠. 한쪽은 영혼을, 다른 쪽은 육체를 옭아매니까 허크에게는 둘 다 벗어나야 할 족쇄일 뿐입니다. 펩이 휘두르는 폭력은 그냥 자유가 아니에요. 또 다른 형태의 억압이죠. 특히 허크가 글을 배웠다는 이유만으로 분노를 터뜨리는 모습 좀 보세요. 이건 그의 무지와 열등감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아들이 자기보다 나아지는 걸 병적으로 싫어하는 거죠. 드디어 강 위에 뗏목이 등장합니다. 이곳은 땅의 규칙이 닿지 않는 말 그대로 떠다니는 안식처이자 허크와 도망친 노예 짐이 세상에 편견 없이 진짜 유대를 쌓아가는 그들만의 작은 왕국입니다. 이 뗏목 위에서 허크와 짐은요, 자기들만의 독특한 세계를 만들어가요. 이곳은 인간이 만든 법이 아니라 자연의 신호나 오래된 미신이 지배하는 공간입니다. 뱀 허물이나 꿀벌에 얽힌 이런 이야기들이 그들의 법이자 규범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신호들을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는 아주 즉각적이고 고통스럽게 나타납니다. 허크가 뱀 허물을 만진 후에 짐이 정말로 뱀에 물리고 말거든요. 이 사건은 그들의 이 대안적인 세계가 얼마나 현실적인 힘을 갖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허크가 뗏목에서 내려서 강둑에 발을 디딜 때마다 소위 문명사회라는 곳의 추악한 민낯과 마주하게 됩니다. 위선과 폭력, 그리고 끝없는 부조리가 펼쳐지는 말 그대로 구경거리들이죠. 자, 그레인저포드 가족을 한번 만나볼까요? 이 사람들은 죽은 딸 에멀린이 남긴 뭐랄까 좀 끔찍하고 감상적인 실한 그림에 병적으로 집착해요. 허크의 눈에는 이 모든 게 그냥 기괴하게 보일 뿐입니다. 이 스크랩북 제목들 좀 보세요. 죽음에 대한 과장되고 좀 병적인 집착이 보이죠?
트웨인은 바로 이처럼 고상한 척하는 감상주의로 잔혹한 현실을 포장하는 문화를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곧 이 공허한 애도 뒤에 숨겨진 피비린내 나는 진실이 드러나게 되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그레인저포드 가문의 실체입니다. 삼십 년이나 이어진 무의미한 가문 싸움이 결국 끔찍한 비극으로 폭발하고 마는 거죠. 감상적인 겉모습 뒤에 숨겨져 있던 야만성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강변의 구경거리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남부의 명예라는 이름 아래 벌어지는 광기, 바로 린치입니다. 살인자인 셔번 대령이 오히려 자신을 처단하려는 군중을 냉정하게 꾸짖는 정말 역설적인 장면이죠. 트웨인의 아주 강력한 언어가 군중 심리의 비겁함을 해부하는 이 장면은 소설의 핵심 주제 중 하나예요. 셔번 대령은 군중의 허세를 정확히 꿰뚫어보고 그들의 실체를 폭로해버립니다. 자, 이제 허크의 내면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그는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사회가 주입하는 통념에 맞서서 자기 자신만의 양심을 키워나가기 시작합니다. 윌크스 자매들의 순수한 친절은 사기꾼들에게 어쩔 수 없이 동조하던 허크의 양심을 제대로 흔들어 놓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타인을 위해 거짓말을 해야 하는 도덕적인 딜레마에 빠지고요. 더 이상 이 추악한 사기극을 옆에서 지켜보는 방관자로만 있을 수는 없겠다고 느끼는 거죠. 바로 이 한마디, 메리 제인의 이 진심 어린 한마디에 허크는 마침내 결단을 내립니다. 수동적인 관찰자의 껍질을 깨고 그녀를 지키기 위해 위험한 사기꾼들에게 정면으로 맞서기로 마음먹는 순간인 거죠.
진짜 상속인과 가짜 상속인이 나타나면서 마을은 그냥 아수라장이 돼버립니다. 돈에 대한 탐욕과 맹목적인 군중 심리가 뒤섞인 이 소동은 문명사회의 이성이라는 게 얼마나 허약한지 보여주는 또 하나의 코미디 같은 장면입니다.
이 상황에서 사회가 내놓은 해결책이라는 게 정말 기가 막히고 섬뜩합니다. 가서 시체를 파내서 확인합시다. 이 한마디에 폭풍우가 몰아치는 묘지로 미친 듯이 달려가는 군중의 모습은 문명의 이성이 얼마나 쉽게 마비될 수 있는지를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자, 이제 허크가 이 세상에서 자신의 자리에 대해 내리는 마지막 결정적인 선택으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허크의 아주 유명한 마지막 말이죠. 이건 그가 겪어온 문명화된 세계에 대한 완전한 거부 선언입니다. 그는 그 세계의 실체를 똑똑히 봤고 더 이상 그 일부가 되기를 원치 않는 거죠. 나는 이미 겪어봤거든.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허크는 자기만의 미개척지로 떠나며 문명을 거부했습니다. 그의 여정은 백오십 년이 지난 오늘 사회의 기대 속에서 진짜 나를 찾으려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허크는 떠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서 우리만의 자유를 찾아야 할까요?